여기는 김천이고 나, 나는 상주고 우리는 밭에 보도 안 하고 그냥 중매를 그래 해 모른다니까.
아무것도 모르죠. 그거 나이 스물세 살 뭐 뭘 알아요. 그대로 가자 가면 가고 오자 가면 오고 그냥 따라다닌 거죠.
음.
젊었을 때는 그런 거 없었지. 무슨 정신이 있었어요. 막 예쁘다 소리 나오고 돼 있어. 밥 먹기가 바쁜데.
아이고, 그런 소리 할 줄도 몰라요. 경상도 사람이 돼가지고 뚝뚝해요. 그런 걸 몰라요. 그냥 말, 말할 줄 몰.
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데 이, 이 여름에 그래 이런 게 입고 가자고 그래. 그래도 가야 된대. 나는 참 어쩔 수 없지.
어.
어쩔 수 없지. 아지.
근데 막 아버님이 안 해 이럴 때 좀 기분 어떠셨어요?
그것도 속상하지. 그 한 번씩 그러면은.
하고 싶으셨죠? 하기 싫었어요?
그런 거 안 해봤으니까 한 번쯤은 하고 싶지.
그니까.
<laughs>
그치.
우리 아저씨가 나이가 이렇게 뭐 꼬부러지지 않고 쑥 빠졌잖아요, 사람이.
그니까. 그니까 허리도 꼿꼿하시고.
네. 어디 있겠죠.
응? 어메 이쁘게 하네.
이거 이제 좀 당겨야 될 것 같아. 어, 그래야 돼.
우리 한놈이 맨날 잘생긴다 하는데 나 잘생긴 거 아는가 봐 진짜.
아는가 봐. 엄마! 어, 아빠 거, 거울 좀 봐봐.
뭐, 뭐 있어?
장난 아니다.
어머 딴 사람이네.
딴 사람이네.
정숙이.
어디 가서? 어머님 어디 갔어?
정숙이 딴 사람이라 그래서.
아버님 어디 갔어? 아버님. 계속 쳐다보고.
어이, 너무 이쁘다. 어이구야. 그 딴 사람은 연애하면 안 돼?
나나 연애하면 안 돼.
어메 무슨 나 진짜.
달라 달라 아버님 잠깐만 떨려.
야! 아가씨가 나왔어.